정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3년 3월 4일 토요일 경주 예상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월의 월초 경주가 이제 부산과 제주로 진행이 됐는데 하루 동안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부산 경마는 뭐 지난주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정경주를 다 적중을 했는데 금일은 효율적인 공략을 실패를 했습니다. 배당이 안 나온 건 아니에요. 안 나온 건 아닌데 판단 미스를 한 경주가 여러 경주가 있었고, 뭐 제주 경마는 역시 배당은 어느 정도 나왔고 가장 큰 배당이었던 사경주 제주 메인 승부처로 잘 적중을 했고, 토요 경주도 이제 제주 경마에서 노려야 될 경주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주는 제가 이제 적극적으로 조금 더 배팅을 여러분들께 올려라, 배팅 강도를 올려라 라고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경마가 이제 월초 경주니까 출전 두수가 좀 줄어들긴 했는데 출전 두수가 줄어들었다고 해서 저배당으로 끝나는 건 아닙니다. 경마가. 그리고 저배당으로 진행되는 경주도 분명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편성 여부를 보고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8,000분에 거의 가까워옵니다. 여러분들 많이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유튜브에서 이종현 쾌도난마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문자 서비스 신청 방법은 동일합니다. 달라진 내용은 없고, 그리고 음성정보 서비스도 역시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3월 4일 토요일 경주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제주 경마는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릴 테지만은 서울 경마 보십시오. 8두, 뭐 12, 12, 8두, 8두, 9두 이렇게 출전 수가 적은 경주들이 있습니다. 출전 수가 적은 경주인데 저배당으로 끝나는 경주가 있고, 출전 수가 적은 경주인데 중고배당이 나오는 경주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제 예상 성향상 그리고 참고하시는 여러분들의 특성상 어떤 경주에서 어떤 마필들이 지금부터 선전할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1경주는 국산 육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도 있고, 그리고 이번 경주 전적이 있는 말도 있습니다. 1번 테마탄생은 데뷔전 졸전이었는데 문세영의 1번 게이트, 뭐 훈련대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인기를 얻겠죠. 7번 킹다이아는 주행검사 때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선행을 쉽게 가버리거나 또는 선두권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하면 끈기를 보일 거고, 그리고 11번 육현사랑은 앞에 가면 잘 뛰긴 하는데 그렇다고 선입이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습니다. 인기마 접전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높은데 유심히 보셔야 되는 말은 이 3번 황후최강이라는 신마입니다. 주행검사를 두 번 뛰었는데 첫 번째 주행검사는 발주도 안 되고 중반 탄력도 안 나와요. 그런데 두 번째 주행검사 때는 발주는 약간 느리고 중속도 안 나오는데 중반 끈기는 양호합니다. 주행검사를 이미 두 번 뛰었다는 거는 기본적인 자질이 아주 뛰어난 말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게 훈련 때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예. 그러니까는 소속조에서도 신마가 좀 모자라니까는 막 상위군 마필들과 병합훈련을 시키거든요. 그런데 어떤 상위군 마필과 국산 5군, 국산 4군 이런 상위군 마필과 병합훈련을 시켜도 계속 앞서 나가요. 기본적인 혈통은 좋은 말이고 500kg이 넘는 말이기 때문에 빠르게 걸음의 완성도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인기마 접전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지만은 가장 주목해야 되는 말은 3번 황후 최강이다라는 판단입니다. 예, 다음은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 1경주는 제주마 6등급 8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1번 승치는 이제 직전 경주 3착을 했고, 그리고 외곽에 있는 4번 해상은 주행검사 때 인상적인 걸음을 보였습니다. 두 말들 말고 이번 경주 제가 제일 세게 보는 말은 8번 수라왕입니다. 역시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인데 이제 주행검사 때 뭐 태상로군, 대청봉, 최고권력 이런 말들이 전적이 있고 잘 뛰는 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말들하고 주행검사를 뛰었는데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별로 밀리지가 않아요. 비록 주행검사를 할지라도. 그래서 기본기는 충분히 갖추고 있다라는 판단이고, 이런 말들이 뭐 이기지 못할 상대들은 아니기 때문에 8번 수라왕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는 국산 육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국산 육군 1400 경주거리이긴 하죠. 그리고 보통 국산 육군 1400 경주거리는 전적이 쌓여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부진한 말들, 그런 말들이 출전하죠. 9번 원더풀 티지는 직전에 정말 전력을 다했고 압도적인 인기 1위로 팔렸는데 3착밖에는 못했어요. 그리고 1번 캐치우먼은 직전에 추입으로 3착. 그리고 2번 블랙건은 상대적으로 전적이 좀 적은 말이긴 한데 직전에 선두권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버티는 걸음을 보였고, 일단 2번 블랙건이 제일 셉니다. 왜냐하면 외곽에 있는 원더풀 티지만 아니면은 선행이 유력한 편성을 만났어요. 앞에 갈 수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앞에 가면은 뭐 1300 경주 거리도 따라오면서 탄력이 양호한 걸음을 보였던 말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입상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번 블랙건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5등급 900m 경주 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제주 경마가 좀 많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제가 좀 배팅 강도를 조금 낮춰라라고 말씀해드려도 객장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그냥 매 경주 배팅을 하시니까 뭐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마음도 조금 있긴 한데 어쨌든 뭐 시행되니까 저도 열심히 분석을 합니다. 자, 일단 이번 전승환 후 데뷔전 입상을 했고 직전에는 입상에 실패를 했단 말이고, 그리고 7번 전설파도는 이제 직전 공백 후 출전이었는데 순발력 보이면서 선행 나선 이후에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였고, 뭐 남문대로도 2회전에 우승을 했고, 8번 달비스타는 전적이 많은 말인데 별다른 능력이 없고, 제가 제일 세게 보는 말은 3번 색달미소입니다. 직전에 8번 게이트, 2회전에 9번 게이트, 3회전에는 조이원, 4회전 조이원, 기승 능력이 좀 부족하죠. 그런데 이번에는 3번 게이트에 박성광이가 기승을 했습니다. 당연히 조금 더 나은 순발력과 조금 더 나은 종반 탄력을 끌어낼 것이기 때문에 3번 색달미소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3경주입니다. 서울 3경주는 곡산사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인기 있는 말들이 그나마 좀 나아요. 직전에 노렸던 이번 큐피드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한 번 더 노려야 되는데 2주 만에 출전인데 훈련 때 걸음이 나아지지를 못했어요. 4번 킹사이는 선행 갈 거고, 5번 스틸플레이도 은근히 센 말입니다. 1200밖에 안 뛰었지만은. 그리고 6번 원더풀 인디 직전에 우승했던 말이고, 엘리트 룰즈도 순발력 보이면서 앞선 전개를 펼치는 말이고, 제일 세게 보는 말은 6번 원더풀 인디입니다. 직전 데뷔 후 가장 좋은 능력을 보였어요. 물론 이전에도 우승을 하긴 했지만 12번 게이트에서 선두권에 나선 이후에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이면서 선전을 했는데 이번에도 승군 첫 도전에 감량 이점이 좋습니다. 훈련 때 컨디션은 여전히 좋은 모습이고, 콜조이, 또 킹스아이, 엘리트 룰즈 이런 말들이 뭐 어서와까지 앞에서 경주를 진행하거든요. 그러면 차분하게 쫓아가도 되는 말이기 때문에 6번 원더풀 인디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5등급 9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6번 원더풀 선양은 직전에 이제 선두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그냥 대차이로 이겨버렸습니다. 이번에도 입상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발주기점에 있는 3번 신흥최강, 최저배당 마권이고 직전에 입상을 했단 말이고, 뭐 다른 도전 마필들 고르게 팔리는데 제일 세게 보는 말은 7번 상명의 힘입니다. 저는 일단 뭐 6번 선양의 원더풀 선양과 함께 한 방을 붙여서 공략을 해주셔도 되는데, 왜냐하면 발주기 이점이 있는 경주였어요. 최근 두 번. 그래도 앞에 가도 경주 종반의 걸음이 부족하고 따라가도 경주 종반의 탄력이 좀 부족해요. 그런데 최근에는 체중도 좀 많이 늘었다가 체중이 빠지지 않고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던 능력 발휘가 좀 덜 된 감이 있고요. 이번에는 승부가 되는 안득수가 기승을 했고 이제 컨디션도 올라올 타이밍이 되었기 때문에 뭐 이런 말들보다 절대 밀리지 않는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6번, 7번 마권을 일단 사시고 다른 마권은 현장에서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사경주입니다. 서울 사경주는 국산 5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센 말들이 여러 조가 있어요. 있긴 한데 저는 이번 경주는 중고배당을 노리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일단 발주기 이점인 1번 아르고 공주는 직전 1400 경주거리에 적응하는 모습은 보였는데 센 상대들과 뛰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3착밖에는 못했고 5번 세네카는 선행마, 무조건 앞에 가야 되는 말, 선행을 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외곽에 있는 거미블루도 빠르고 뭐 금성시대도 빠르긴 한데 약간 순발력은 밀립니다. 정우포에버는 직전에 추천해드렸고 이제 우승을 했지만 역시 상대들은 약했습니다. 자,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은 4번 올가림입니다. 전적이 많은 말이기 때문에 더 나은 걸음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직전은 장기간의 공백 후 오랜만에 출전이었어요. 왜냐하면은 2회전 경주에서 이제 능력 부진으로 실격을 당했기 때문에 재검을 받고 또 훈련을 진행하고 출전했는데 능력 부진으로 실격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경주는 보통 잘 못 뛰거든요. 그런데도 순발력도 나오고 경주 후반의 끈기도 어느 정도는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상적인 출주죽에 돌아와서 연일 강훈련으로 진행을 하는데 직전보다 확실하게 컨디션이 좋아졌습니다. 중거리 경주 적응력이 떨어지는 말이죠. 선행 가야 되는 말이죠. 선행 가야 되는 말이죠. 물론 뭐 거미블루는 데뷔전 따라갔지만 직전에 선행을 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금성시대까지 가세해서 앞에 가는 말들이 다소간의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하면은 4번 올가림도 뭐 안 될 건 저는 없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번 사경주는 4번 올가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마 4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 있는 말들이 뭐 별다른 능력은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고배당 마권을 한번 노려보고 싶은 경주이기도 합니다. 마마공주는 많은 전적이 말해주듯이 다 뛴 말이고, 그리고 복승률도 좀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3번 햇살이는 직전에 압도적인 인기 1위, 2회전의 최저배당, 그런데도 3착밖에는 못합니다. 4번 전승시대는 직전에 선행간 이후에 무너졌던 말이고, 뭐 5번 불꽃일주 3착밖에 못하고 마찬가지고 마찬가지의 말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이 8번 삼다 장군입니다. 최근에 어떤 편성을 만나도 일정하게 중반 탄력이 양호한 걸음을 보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중반 탄력이 양호하기 때문에 1110m를 잘 뛰냐? 그렇지도 않아요. 오히려 1000m가 훨씬 더 잘 뜁니다. 자, 이번 경주 순발력이 좋은 말들은 여러 두가 있어요. 고공시대도 빠르고 마마공주도 빠르고 여러 두의 마필들이 앞선에서 경주를 진행할 것이지만 상대적으로 중반 탄력이 가장 좋은 말은 8번 삼다 장군이기 때문에 타이밍만 잘 잡고 경주를 진행하면은 이제 조이원이에서 김경유로 교체됐는데 추임만의 김경유가 더 잘 탑니다. 그래서 앞에 가는 말들이 좀 싸워라. 싸우기만 하면은 8번 삼다 장군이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제주 사경주는 8번 삼다 장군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배당 마권을 한번 노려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5경주입니다. 서울 5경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승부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번 경주는 종합지 백판 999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국산옥은 단거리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왜 이번 경주가 배당이 나올 수밖에 없느냐? 일단 이번 MJ타임 무슨 말이죠? 선행마. 무조건 앞에 가야 되는 말. 그리고 4번 다나한 로즈도 선입으로는 탄력 밋밋한 말. 앞에 가야 되는 말. 천리총은 이제 직전에 저도 추천해드렸고 제가 추천했을 때 굉장히 잘 들어와요. 그리고 기본 걸음도 있는 말이긴 한데 문제는 이제 전적이 말이 두시 다 뛴 말임에도 불구하고 직전에 입상을 했다는 이유로 압도적인 인기 1위 마필로 팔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리고 안양 폭격기 선행마, 베스트 팔콘 역시 약간 선행각질이 있는 말. 선행마가 2, 4, 6, 8 이런 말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이 앞에 가면은 뒷심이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앞에 가도 정말 간신히 간신히 버티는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가는 말들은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뒤에 있는 말이 올라오진 않죠. 단거리 경주의 특성상. 순발력도 있고 경주 종반의 끈기도 있는데 숨겨진 말이 한두가 있습니다. 어떤 마필이냐면은 9번 골드카이저입니다. 직전에 제가 추천해드렸고 김태훈이가 잘 탔어요. 선입으로 잘 타고 1400 경주거리에 입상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주로가 워낙에 이제 그 주로가 이제 빠르다 그러면은 주파 기록이 빠른 거고 주로가 이제 1부터 뭐 8까지 있다 그러면은 1이면은 주로가 이제 여러분들 예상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1이면은 주파 기록이 굉장히 잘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숫자가 커질수록 이제 주파 기록이 안 나오고 주로가 무겁다라는 겁니다. 직전에 8주로 정말 무거운 주로에서 뛰었어요. 그럼에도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기본 걸음은 보였어요. 물론 상대들은 약했습니다. 대신에 2회전 경주, 그 이전 경주 차분하게 참아도 경주 종반의 끈기가 굉장히 잘 나와요.
예, 직전 대비 감량이 좀 유리하죠. 어느 정도의 순발력은 있는 말이기 때문에 너무 후미권에서 경주 진행할 염려 없죠. 그리고 종반의 끈기도 좋은 말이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앞선에서 조금이라도 접전으로 무너지는 구도로 경주가 진행이 되면은 올라올 말이 9번 골드카이저입니다. 그래서 이번 서울 5경주는 직전 그리고 그 이전 그 정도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종합직 백판으로 외면받을 일은 없는 말인데 종합직 백판으로 외면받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9번 골드카이저를 적극적으로 노리고 있는 경주입니다. 예, 다음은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제주 경마에서 배팅 강도를 올리면 이번 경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번 새벽열차가 직전에 정말 다른 도전 마필들이 막 앞선에서 지진나게 싸우면서 편하게 경주를 진행해도 간신히 우승을 차지하는 정도였습니다. 부담 중량은 늘었고요. 그리고 외곽에 있는 청마제일 별말 아니에요. 예. 그리고 다른 도전 마필들이 이렇게 쭉 팔리는데 제가 제일 세게 보는 말이 여기서 8번 백록하늘입니다. 직전 경주도 곽석이가 기승을 해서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였는데 10번 게이트였어요. 그러면은 어디서 올라왔죠? 맨바닥에서 올라왔어요. 2회전 경주도 6번 게이트에서 맨바닥에 올라왔는데 그때 달의 전사, 명성스타, 햇살장군, 삼다장군 이번 경주에 출전하면은 인기마예요. 이런 말들은. 예, 센 편성이었습니다. 거기서도 중반 걸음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에 가는 말들이 몇 두가 있어요. 이번 경주도 몇 두가 있긴 하지만은 상대적으로 중반 탄력이 부족하고 경주 전체 흐름도 좀 느리게 진행될 거기 때문에 8번 백록하늘이 타이밍을 잡고 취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8번 백록하늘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6경주입니다. 자, 서울 6경주는 곡산옥은 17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곡산옥은 1700 경주거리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전적이 적은 말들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마필들이 약간씩 한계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정문 최강이 왜 압도적인 인기 1위냐? 직전에 입상, 2회전에 입상을 했기 때문입니다. 직전에는 느린 경주에서 선행, 2회전은 김옥성이 기승에서 취입. 최근에 잘 뛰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보여진 능력에 비해서 문세영이 기승했다라는 이유로 너무 많이 팔리는 거죠. 6번 감곡선샤인은 이제 출발이 안 되고 있어요. 계속 걸음은 남아요. 이게 스타트가 관건인데 늦발해버리면 끝이고요. 7번 은혜레코드는 직전에 이제 거의 종합직 백판이었는데 제가 추천해드렸고 3착을 차지했는데 김철호가 정말 잘 탔어요. 더 이상의 걸음은 없어 보여요. 자, 그래서 이번 경주 노리셔야 되는 말이 있는데 2번 크레이지 러브입니다. 중장거리 혈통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1700 거리 경험이 없지만은 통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외곽에 있는 9번 정문최강이 선행이 아니라 이 크레이지 러브가 객관적인 스피드가 가장 좋습니다. 발주기 이점이 있고 이혁이의 기승 선행 유력한 편성인데 이혁이가 양보할까요? 안 하겠죠. 그래서 발주기 열리고 그냥 쏴버리면은 2번 크레이지 러브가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2번 크레이지 러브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이번 경주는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제주마 3등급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도는 분산이 되어 있죠. 팔려주는 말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략 가능한 배당은 충분히 나와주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거고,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6번 용천호입니다. 직전에 입상을 했어요. 입상을 했는데 굉장히 잘 뛴 겁니다. 8번 게이트에서 외곽으로 불리한 전개를 극복하면서 다른 도전 마필들 초능력은 직전에 3착밖에 못했는데 부중은 더 증가했고, 4번 천지대부도 직전에 인기를 얻고도 5착밖에는 못했단 말이고, 외곽에 있는 9번 찬스왕 명작품은 한 번씩 들어오는데 한 번 들어오면 또 쉬는 말이죠. 그래서 6번 용천호가 제일 낫다. 그래서 이번 6경주는 6번 용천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서울 7경주입니다. 서울 7경주는 국산사군 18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되는데, 일단 원더풀 위크가 압도적인 축마죠. 1400까지밖에 안 뛰어봤는데 저는 이런 말들 굉장히 싫어하죠. 그리고 웬만하면 지우고 지워서 재미를 많이 보죠. 그런데 중요한 게 못 지우는 이유가 선행이에요. 선행. 외곽에 있는 루나 실버가 있기는 하지만은 객관적인 스피드가 가장 좋기 때문에 선행을 할 거예요. 그럼 선행을 가면 돌아요. 그러니까 5번 원더풀 위크를 축마로 후차권을 찾는 경주죠. 일단 제일 세게 봐야 되는 말은 4번 미스양호입니다. 원래 이 말은 순발력 밖에는 없던 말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끝까지 의도적으로 최후미권에서 참거든요. 그래도 종반 탄력이 잘 나와요. 그래서 이전보다는 많이 좋아진 상황이고, 1번 매직조이도 그냥 그런 말이고, 황금에는 신인 기수인데 감량 이점도 없고, 루나 실버는 선행 가야 되기 때문에 5번 4번 마권 일단 한 방 사시고 다른 마권을 구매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제주 마지막 경주입니다. 제주 마지막 경주는 제주마 1등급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역시 6경주와 마찬가지로 인기도는 쭉 분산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대로만 적중을 하면은 충분한 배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유명세, 대장대부, 한라신화, 별빛누리, 왕의 귀환 안 된다고 할 수 없는 말들입니다. 직전에 잘 뛰었고 기본 걸음을 보였던 말들인데 가장 나은 능력을 보일 수 있는 말이 3번 유명세입니다.
원래 스피드가 아주 좋은 말인데 최근에는 의도적으로 참고 경주 종반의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빠른 말이라고 해봐야 태상동은 정도가 빠른가요? 그 외에는 빠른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선행을 갈 수 있고 선입으로 최적 전개를 펼칠 수 있는 거죠. 예. 상대 마필들에 비해서 대부분의 마필들의 능력 차이가 비슷한데 경주 전개를 쉽게 풀어갈 수 있다면 당연히 더 나은 능력을 보이겠죠. 그래서 3번 유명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8경주입니다. 서울 8경주는 혼합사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7번 대완구는 직전에 이제 제가 종합치 백판일 때 추천해 드렸는데 3착 받기는 못했습니다. 뭐 당연히 3복송식 맞고는 알아서 잘 적중을 하셨을 거고, 8번 문학스톰은 순발력 보이면서 앞선 전개를 펼쳐야 돼요. 선입이 안 되는 말은 아닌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앞에서 편하게 경주를 진행해야 나은 능력을 보이는 말이죠. 제가 제일 세게 보는 말은 5번 세네 파워풀입니다. 직전은 12번 게이트에서 4열 외곽을 돌아요. 그래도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여요. 2회전 경주로 6번 게이트에서 3열 외곽을 돌아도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여요. 외곽에 있는 말들보다 빨라요. 객관적인 스피드가. 혹시나 호크 프린스 위대한 군주가 선행마기 때문에 앞으로 치고 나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그 외곽을 돌아도 최근 두 번보다는 덜 무리하게 돌 것 같아요. 그래서 5번 세네 파워풀, 이번 경주는 선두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하면은 충분히 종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예, 다음은 서울 구경주입니다. 서울 구경주는 2등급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중배당 마권을 노리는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좀 토요 경주가 그렇죠. 출전 두수가 좀 단촐하죠. 1호 경주와 조금 더 많긴 한데 1호 경주도 출전 두수가 단촐한 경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막 100배, 200배 이런 배당들은 나오기는 희박한 경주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자, 이번 경주도 보시면은 상해군 단거리 경주를 맞이해서 빠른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모 프린세스 선행마죠. 히든삭스는 경주거리를 줄였는데 이렇게 장거리를 뛰다가 경주거리 줄인 말들은 또 적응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막 뒤에서 늦은 추격을 하고. 3번 신의 아들은 최근에 워낙에 잘 뛰고 있죠. 멀로와 호흡도 좋고 직전 대비 감량 이점도 좋기 때문에 인기마 중에는 제일 낫죠. 그리고 5번 흥드림은 최근에 각질 변경 성공했고 차분하게 따라간 이후에 탄력 양호한 걸음 보이고. 자, 이런 말들이 센 것처럼 보이지만 숨겨진 말이 한두가 있습니다. 어떤 마필이냐면은 예, 3번 금자유입니다. 자, 직전에는 12번 게이트에서 1200 경주거리를 뛰었는데 맨 후미권 바닥에서 올라옵니다. 그래도 이 흥드림과 3마신 차이밖에는 나지 않습니다. 예, 종반 탄력은 훨씬 좋았다는 거죠. 2회전 경주도 3번 게이트에서 완전 바닥 추입을 했는데 그때는 흥드림과 2분의 1마신 차이밖에 안 납니다. 원래 다리가 좀 좋지 않아서 훈련 강도가 좀 약하고 호흡기도 좀 안 좋고 그런 말인데 호흡기는 여전히 별로예요. 그런데 훈련 강도를 올리면서 준비를 잘했고 발주기 이점이 있죠. 그리고 김정준이가 의외로 굉장히 근성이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 발주가 약간 늦어도 끈덕지게 밀어붙여서 선두권에 붙여놓을 겁니다. 그러면 경주 종반 탄력으로는 이런 마필들을 충분히 앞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3번 금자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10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는 2등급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메인 승부가 언제냐 기다리셨던 분들 계실 텐데 예, 이번 경주입니다. 메인 승부입니다. 마지막까지 좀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한데요. 뭐 날도 길어졌고 최근에 뭐 마지막 경주까지 다 배팅하고 가시니까 조금만 좀 참아 주십시오. 자, 이번 경주 보시면은 일단은 2번 대물 연승을 달리다가 직전에 최적 전개를 펼친 이후에 꼴등을 했어요. 예. 그러면 이번에는 문세영이 기승에서 발주기점이 있으니까 또 들어온다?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하지만 직전 걸음으로는 못 믿는다죠. 4번 빅터문 무조건 선행 가야 되는 말이죠. 바이스로이 무조건 선행 가야 되는 말이죠. 그리고 문학파이어는 추임마 뒤에서 올라오는 말이죠. 인기말들이 다들 뭔가 조금씩 불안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은 6번 큐피드 미션입니다. 지난주도 제가 추천했던 종합지 백판마 이상규가 잘 타고 고배당 터트렸죠. 신행기수이지만은 잘 탑니다. 신행기수들 중에 이제 문제가 있는 기수들은 스타트가 제대로 안 되는 기수들은 문제가 있어요. 항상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이상규는 스타트가 굉장히 좋은 기수이기 때문에 잘 탈 거예요, 앞으로도. 자, 큐피드 미션은 따라가도 탄력이 잘 나오긴 하는데 원래 가장 잘 뛰었을 때는 모래를 맞지 않아야 됩니다. 그럼 모래를 맞지 않을 수 있냐? 있습니다. 왜? 이번 경주 제일 빠른 말이 빅터문이에요. 그리고 큐피드 미션이나 바이스로이나 순발력은 거기서 거기입니다. 네. 순발력은 거기서 거기에요. 그러면 예, 제가 이렇게 그려드릴게요. 주로가 이렇게 있잖아요. 자, 4번이 압도적으로 쏜다고 칩시다. 예. 여기 있으면 돼요. 여기 있으면 돼요. 아니면은 선입도 되는 말이기 때문에 여기 서도 돼요.
직전 경주 후에 공백기는 있지만은 재검 때 모습 전혀 이상 없이 좋고요. 훈련도 강도를 적절하게 강약을 잘 조절해주면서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경주이지만 인기 마필들 별다른 능력은 없어 보이고 직전에 불안감을 노출했던 말들이 많이 출전하기 때문에 자, 마지막 경주는 6번 큐피드 미션을 놓고 메인 승부 경주로 중배당 이상 마권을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3월 4일 토요 경주 예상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 경마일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는데 잘 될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최선을 다한다는 점 여러분들 꼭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 토요 경주도 최종적인 점검도 다시 한번 잘 진행하고 현장에서도 또 지난주와 다른 흐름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지난주는 앞에 가는 말들이 유리하게 진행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현장의 흐름이나 분위기 잘 살펴서 좋은 결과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4일 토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